신항 컨테이너 야드입니다. 여기서 컨테이너를 받아서 김해 한림 오후 2시에 수출 제품 상차를 하러 한 번 더 가게 되었습니다.
해머 해야 되겠네, 해머. 시작했어요? 토츠 시티 드로우 2대 남았고, 로우 2대 남았고,
토츠 시티드로우.
시티 드로우.
네.
여기는 김해 한림면에 헬스 기구를 수출하는 공장입니다. 중량이 상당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천정 크레인을 이용해 가지고 헬스 기구를 옮겨서 컨테이너에 상차를 한 다음 외국으로 수출을 보내는 것입니다. 이 창고 안에 각종 최신 헬스 기구가 모든 게 다 있습니다. 이 안에 예전에 보지 못한 최신형 헬스 기구들이 아주 많습니다. 이렇게 컨테이너에 실어서 외국으로 수출을 하는 것입니다. 부산신항에서 이곳 김해 한림까지 운임은 20만원이고 소모되는 예상 기름 소모량은 25리터, 금액으로 따지면 3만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로비는 국도로 와서 들지 않았습니다. 20만원에 대한 알선 수수료 7% 14,000원이 되겠고, 그럼 소모되는 금액은 44,000원이 되겠습니다. 운임 20만원에서 44,000원 빼면 15만 6천원이 남겠습니다. 오전에 울주군 삼남읍에 16만원이 남았고, 이곳 김해 한림에 15만 6천원이 남으니까 두 개를 더하면 오늘은 31만 6천원의 수익으로 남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